네, 안녕하세요. 수사님, 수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수.
보여사수님 옆에 있으니까 머리가 두 배로 커 보이는데요.
아, 그럼 이상국 선생님 자리를 바꿔볼까요?
네.
<laughs> 5월 11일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특별히 복수다 여러분들께 성소에 관련된 질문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치 게임 한번 해볼 텐데요. 간단하게 제가 1부터 4까지 시작하면 입으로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1.
2,
3,
네, 순서는 1, 2, 3, 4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1번 수사님 우리 박준섭 수사님이신데요.
아, 이렇게 급하게 간다고요?
네, 금방 갑니다.
네. 아, 네.
바로 가요. 시간을 남기지 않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죠.
3번.
3번 나갈게요. 수사님 방에 있는 것들 중에 제일 의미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연 박준섭 수도자는 어떤 물건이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들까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왜?
아, 사실 뭐 큰 건 아닌데 이제 조그마한 전자기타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종신서원을 하고 제가 제 아버지 신부님이 저보다 한 살 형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함께 본당에서 성소를 꿈꿔온 지금은 수원교구 신부님이신데 그 신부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막 값어치가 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 볼 때마다 신부님의 사랑을 느끼고 이렇게 좀 함께 어렸을 때부터 본당에서 이렇게 같이 기타 치면서 성소를 키워왔던 그런 경험들과 지금은 난 수도자가 되었고 그 신부는 교구사제로 활동하면서 서로 응원해 줄 수 있는 관계가 돼서 좀 의미 있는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의미 있는 답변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2번을 고르신 우리 류지인 수사님 1번부터 1, 2, 4번 몇 번 고르시겠어요?
아, 제가 2번인가요?
예, 2번입니다.
질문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 다릅니다.
저는 1번 하겠습니다.
1번. 수도자로 살아가고 있는 수사님, 수도 생활을 꼭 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뜻을 빠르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요?
너무 상투적인데요.
아, 너무 상투적이죠.
네.
머리에 상투를 틀어. 자, 다른 이유요.
머리로 하늘을 이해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laughs> 다른 이유는요?
아,
수치 없으셔.
네, 다른 이유?
형제 아니겠습니까? 형제.
아,
저희 뭐 사랑하는 사람하고 이제 오래 살다 보면 헤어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수도원에 헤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막말이죠? <laughs> 사랑하고 싶은 사람하고 오래 지내면 헤어지고 싶다.
지긋지긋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긋지긋하다.
아, 과거의 자신의 경험을 지금 빗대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말이죠?
그래서 온갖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는 끝까지 살아야 된다.
예.
끝까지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방법을 또 터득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이상국 씨님 2번, 4번.
4번.
4번. 수도 생활 안에서 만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이유는 누구? 예, 그 이유는 누구입니까?
저는요.
예.
새로운 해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선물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수도에 입회해가지고 지금까지 한 해 한 해 살아가면서 형제들과 인사이동 나면서 계속 새로운 형제들하고 살았던 그런 모습들을, 그런 상황들이 저한테 커다란 선물인 것 같아요. 너무 설레이고 지금이 지금 완벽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기억나는 사람은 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누군지 얘기를 이거 이름
자, 누굽니까? 평신도죠? 평신도로 해주세요.
정말 저에게 상처를 준, 그러니까 맞지 않았던 형제는 지금까지 생각이 나고요.
B 이영준.
누구?
<laughs> 그리고 아주 잘 맞은 형제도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뭐 맞나 안 맞나 저는 똑같은 저에게 준 선물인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 그걸 이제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수녀님께 2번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네네.
자, 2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수도자로 살면서 끔찍하게 힘들었던 시간은?
끔찍해야 됩니까?
끔찍하게 힘들었, 예.
끔찍해. 깜찍은 할 수 있는데 끔찍은.
아, 깜찍 안 되네.
지금이라고 해서 지금.
깜찍은 박준섭 수사님 거고요. 예, 끔찍하게 힘들었던 시간은?
아, 그게 바로 지금이라고 그러네요. <laughs> 이런 대답을 해야 하는 순간이.
내 옆에 이모이세가 앉아있다.
누가 앉았는가? 예. 끔찍했던 시간.
끔찍했던 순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려웠던 시간이 있기는 하죠.
그럼, 네네.
저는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수련기가 좀 많이 힘들었고요. 그때는 뭐 열심히 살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렇지 못한 저의 한계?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리고 뭐 인간관계라든지 기도 생활이라든지 뭐든지 정말 앞장서고 싶었는데 뭐든지 다 바닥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공통의 질문입니다. 자, 박준섭 수사님, 살면서 가장 끔찍했던 시간은 언제입니까?
잠깐만 좀 생각해. 진짜.
자, 생각하는 동안 류지인 수사님,
아, 진짜 싫어 이런 진행.
기억에 남는 사람?
기억 아니죠? 류지인 수사님 가장 끔찍하게 힘들었던 아픔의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저 인사발령 받았을 때. 아, 네. 갑자기 저는 인사발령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인사발령 보내시고 아무것도 준비 없는 저를 낯선 땅으로 확 보내셨을 때, 네, 아주 끔찍했습니다. <laughs>
그곳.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성소주일. <laughs> 자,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복수다 출연진 분들과 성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난 너무 억울하다. 그래도 성소에 대해서 이것만큼은 얘기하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박준섭 수사님? 2025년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복수다 출연진 분들께서 드리는 행복한 메시지. 수도생활 너무 행복해요. 같이 삽시다.
두루와 두루와.
컷! 됐습니다.